헤매며 탕자처럼 기진하지 않고 눈을 들어 하늘 보. 나중이라는 믿는 자여 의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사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애하신 우리 주님 의의 심판하시는 날 꼭 가까워 임하는데 믿는 자여 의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에서 곳곳마다 상한 영 탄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이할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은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이 어디 있나. 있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막한 자를 부르시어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는 홀로 예수님 처음이요 나중이라. 주님 너를 부르시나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만백성을 사랑하 오래 참고 기다리네. 인내하신 우리 구주 왜 심판하시는 날 곧 가까이 많은데 믿는 자여 이 알고. 아멘. 할렐루야. 마지막 때 천국의 날에 주시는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싸움과 다툼이 일어나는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여러분 속에 분쟁을 일으키는 이기적인 욕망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원하는 마음은 있는데 갖지 못하다 보니 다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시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니 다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바를 얻지 못하는 까닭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구해도 받지 못하는 것은 구하는 동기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오직 자신의 유익만을 위하여 쓰려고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충성되지 못한 여러분이요. 여러분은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모르십니까? 만일 세상과 벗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면 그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우리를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라는 성경 말씀이 아무것도 아닌 말처럼 생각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이 말한 대로 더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그러면 마귀는 도망칠 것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와 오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여러분을 가까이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죄를 깨끗이 씻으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결한 마음을 품기 바랍니다. 슬퍼하며 울부짖으십시오. 웃음을 울음으로, 기쁨을 슬픔으로 바꾸십시오. 주님 앞에서 스스로를 낮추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마귀 귀신은 항상 우리를 세상과 벗하고 세상의 세련됨, 세상의 거짓으로 우리를 유혹해요. 그러면서 사기를 치는. 옛날에 개울가 가면은 그 살에 딱 붙어가지고 그 빨아먹는 그 피를 빨아먹는 흡혈귀 같이 생긴 그런 게 있었어요. 그런 것처럼 아주 흐물흐물하게 와가지고 계속 사람의 피나 이런 것들 빨아먹고 배가 터지게 먹고 있는 그 마귀, 기생충 같은 마귀. 예. 그러면서 우리를 완전히 뭔가를 나태하게 하면서 뭔가를 없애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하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하면 안 돼요. 이 세상 교만하면 하나님이 물리치셔요. 그냥 물리치죠. 잘 된 것 같지만은 은혜가 없어요. 물리치셔버리면 한 키에 그냥 없어져 버리는 그런 이 세상 만사를 볼 때 우리는 잘 주님과 함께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내 자신을 드려야 돼요. 내 자신을 드리면 어떻게 드리느냐 알겠을 때 겸손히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주님의 뜻을 따르면서 마귀는 절대로 유린하고 떠돌고 주님께로 드리지를 못해요. 예, 마귀는 항상 분탕질하고 혼란스럽게 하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예, 자기만 생각해. 사람을 생각한 것 같지만 그러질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서 정말 예수님을 어렵게 하고 우리가 징역 보내고 예수님을 감옥 보내고 예수님을 죽인 장본인이에요. 그럼 이 세상에서 내가 어떤 일을 당해도 더 봉사하는 마음으로, 더 좋은 마음으로, 어때요? 예수님 같은 섬김의 마음으로 뭔 일을 못하겠습니까? 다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도 그런 일을 수모를 겪고 다 하셨잖아. 근데 내가 뭔 일을 못하겠습니까? 다 할 수 있어요. 다 감당할 수 있어. 감내할 수 있어. 예. 그래서 우리 삶 가운데 죄를 깨끗이 씻어서 여러분은 하나님과 세상을 동시에 쫓으라고 하고 있는 그 마음을 버리고 정결한 마음을 품어서 슬퍼하며 울부짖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 말세에 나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사는 웃음을 울음으로 기쁨을 슬픔으로 주님 앞에 스스로를 낮추고 주님이 내가 높아져서 높아지는 인생사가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는 그런 주님이 은혜를 주는 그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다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지켜오르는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는 더 낮은 그런 겸손한 하나님께 드리는 내 자신을 그런 사람이 되었어. 마귀를 대적해 이 세상의 모든 마귀는 도망치며 사라지고 이 세상에 반국가관을 가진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를 장악하려고 하는 이 모든 마귀는 없어지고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에 기반을 둔 온갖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기고 승리케 하여 마귀와 이 세상과 벗하는 자에게서 하나님과 벗하는 귀한 인생관이 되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원하신다. 시기하기까지 사랑하신다. 할렐루야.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슬퍼하며 울부짖었을 때 진정한 천국을 보여주고 진짜 기쁨을 보여주고 평안을 주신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으로부터 온 지혜를 받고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결하고 평화, 양순하고 너그러이 즐거워하며 어려움에 빠진 사람을 돕고 다른 사람들 위해 선한 일을 하며 애쓰며 공평하고 정직한 평화를 위해 힘쓰는 자들이 되어 의로운 삶으로 주님 앞에 좋은 열매를 맺게 되어 첫 열매 같은 귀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진정으로 구해서 주님께 구한 것을 받아 누리길 원하시기 위하여 받아 누리게 되길, 받아 누리게 됨을 이미 완료형으로 앞으로 받아 누리게 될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좋은 것을 받아 누리게 한 것뿐만 아니라 과거 완료로 이미 받았고 이미 다 주님께 구한 것을 받았어. 다 이루신 그 사랑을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고 부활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지러운 세상 중에 곳곳마다 상한 당식 소리 들려온다.
빛을 잃은 많은 사람 길을 잃고 헤매이며 탕자처럼 기진하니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어두워진 세상 중에 외치는 자 많건만 생명수는 말랐어라. 죄를 대속하신 주님 선한 일꾼 찾으시나 대답할 리 어디 있나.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살아계신 주 하나님 약한 자를 부르시 하늘 뜻을 전하셨다. 생명수 는 홀로 예수님 처음이요 나중이라네. 주님 너를 부르시다. 믿는 자여 어이 알고 눈을 들어 하늘 보라. 다시 사신 그리스도 아멘. 성을 사랑 사오래 참고 기다려요. 아멘. 임해하신 우리 구주 심판하시는 날 아멘. 곧 가까이 임하는데 믿는 자여 어이 알고. 오늘도 축복의 날, 능력의 날, 기적이 일어납니다. 원수마귀 사단이 떠나가고 도망갑니다. 모든 질병과 문제는 사라졌고 해결되고 주님께서 복에 복에 축복의 능력을 허락하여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을 허락하십니다. 다 이루셨습니다. 이미 십자가상에서 다 주님께서 해결하셨습니다. 그걸 믿고 주님